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창세기 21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본문 1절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한 창세기 21장 1절부터 21절 말씀은 이삭의 출생과 이스마엘의 떠남이라는 대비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이 출생했고 이는 배다른 형제 이스마엘과의 필연적 갈등을 유발하는 사건이 되었지요. 어느 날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목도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하갈과 그의 아들을 쫓아낼 것을 요청하였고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듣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이스마엘의 인생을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해 주시지요. 이 같은 내용을 배경으로 본문 1절 말씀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니. 창세기 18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다음 해 이맘때에 너희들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물리적, 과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기에 처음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생각과 관계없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었기에 그 말은 이루어졌지요. 오늘 1절 말씀을 주목해서 다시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시면 이루시는 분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말씀과 동시에 성취까지 이루시는 분입니다. 계속 말씀을 봅니다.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니. 주님은 약속하시면 이루시는 분입니다. 다시 말해 약속 그 자체가 응답을 보장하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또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어야 성취의 여부를 판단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베풀어 주신 기적과 같은 일이 아무리 많아도 말씀의 기준이 없다면 그것은 단지 우연으로 치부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있어야 응답에 감사하며 믿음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응답해 주신 수많은 일들이 있어도 그 약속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어쩌다 이루어진 이벤트로 지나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약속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구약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을 직접 만나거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신약 대부분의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음성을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신약 시대를 살아가지 않습니까? 아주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감동하십니다. 따라서 오늘 내가 말씀을 읽고 감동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그 약속이 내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 마음에 새기며 오늘 내게 주신 말씀과 약속을 발견하고 붙들며 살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보지 않으면 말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내게 주신 약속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약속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